Hi hi. 저 오늘 안양 가요. 동작에서 민지 만나기로 해서 그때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저 지금 공대 도착했는데 민지가 아직 오지 않아서 민지를 기다려야 돼요. 아, 지하철 너무 추웠어 진짜로. 민지 올 때까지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근데 솔직히 너무 심심해. 진짜로. 진짜 너무너무 심심해. 빨리 와줘. 늦으셨는데 죄송합니다. 양심 어디 갔는지. <laughs> 미안합니다. 아, 진짜 그거 빨리 해줘.
뭐? 뭐야?
얘네 집 오면 항상 해야 되는 관문이야.
그 이거 지금 세 번째로. 어.
우리 이제 밥을 먹으러 가야 돼. 아, 나 진짜 이거 리모컨 안 가져와서 어떻게 찍히는지 안 몰라. 아, 이거 뭐지?
나 진짜 돌아버리겠네.
아, 돌아버리겠네. 내가 편의점 앞에 있으라 했는데. Hi hi.
하위 하위. 잠깐만.
우리 고기 먹을 거지롱.
이것도 있지롱.
아.
술이라든지 뭐 음료수라든지. 음료수는 따로 뭐 얘기해. 세 줄만 하고 여기다 버섯 올려.
아, 진짜 미쳤다.
아니, 그냥 네 줄 다 올려. 이거 어차피 줄어.
미친 거야? 비주얼 어떡할 거야?
야, 술 마라.
나는 소주 먹을 거야.
난 맥주 마실 거야. 한번 짠할까요? 여러분, 짠!
짠해. 어?
저 옆에다가 마늘 구워. 여 기름 나가는 옆에다가. 그럼 아주 천상의 맛을 볼 수 있지.
당연하지.
다 두고 왔어. 그랬어. 뭔가 이걸로 샀었으면은 두 팩 가지고 모자랐을 것 같아.
응.
앞에 고기 한 번씩 뒤집어주세요, 여러분. 웃기겠다. 먹는데 해 지는 거 실시간으로 보일 거 아니야. 흔적도 없게 먹은 이 자리 너무 좋다, 너무 좋아. 불판도 가져가요.
나 내일 아침에 메이크업 하려고 메이크업 세트 갖고 왔잖아.
너도?
예, 나도.
나도. 신비로운 생쥐는 뭐야? 설마 이 마우스야?
Yes.
너 엠비티아이가 뭐야?
나? 이엔에프제이. 너랑 극반대지 않아?
나 아이엔에프피야.
아, 땡까 땡까.
아, 그래?
어.
그래, F는 너랑 나랑 감성은 비슷한 것 같아. 어, 우리 가사 쓰는 거 보면은 비슷한데.
그래서 I도, I도 맞아. 나랑 탈찰적이야.
어.
아, 이거 꽉 돼 있구나, 이거.
네.
난 안 돼, 이거. 오, 와우.
손가락 뭐 세 개쯤이면.
진짜.
어디야? 맞아? 사진 찍어줘.
지금 너 지금 눈 상당히 작아 보여 지금. 주스지.
음, 이거 진짜 맛있다.
음, 모스카토 모스카토.
뭐 하는 거야?
집 자는 거야? <laughs> 제정신 아니야.
Wow, man.
아, 아파.
우리 예전 같았으면 이걸 빼? 이걸 빼? 와, 형 진짜 죽었다. 이걸 뺀다고?
내가?
거의 비일했어.
내가 요즘 보면 너네 둘 다 똑같아. 뭐 한 명은 뭐 뻑하면 아 배불러 이러잖아.
저기
얘는 어 근손실, <laughs> 아 단백질 부족해. 낙지 주세요. <laughs> 이러잖아.
아,
내가 정말 옆에서 아까 너 없으면 나 얼마나 얼타는지 알아?
왜?
얘네들이 내 입으로 오트밀 찾아 먹을 따라니까 내가. 너 뭐 하는 거야?
너 뭐 수영선수 하려고?
귀엽지?
잘 어울리는데?
불량배. 빨리 불러줘.
뭘? Let's go. 갈게.
비틀비틀 걸어가는 나의 다리, 오늘도 의미 없는 또 하루가 흘러가죠.
걸어가는
사랑도 끼리끼리 하는 거라 믿는 나는 좀처럼 두근두근 거릴 일이 전혀 없죠. 윙, 윙, 다다다디다다다디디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Tell me, tell me, please don't tell. 차라리 듣지 못한 편이 내겐 좋을 거야. Tell me, tell me, please don't tell. 차라리 보지 못한 편이 내겐 좋을 거야. 다음 뭐지? 아, 이거 연습 되게 열심히 했는데 기억이 안 나네. 내일이 올 걸 아는데 난 핸드폰을 놓지 못해. 잠은 올 생각이 없대.
옆에서 진짜 개졸려 진짜.
다시 어?
옆에서 기타 소리 나니까 진짜 개졸려 진짜.
뭐지? 뭐가 끊어질 것 같아.
사람들이 거울을 보게
어, 졸려. 이대로 싹 치워버리고 자버릴까?
화장 왜 하는 건데?
너한테 이쁘게 보이고 싶어서. 야, 나 선크림 좀.
빨리 일어나야 돼.
내 할 바야? 왁스를 붙여보겠어요. 어떻게 하냐면 왁스를 콩알만큼 떼줘요. 어, 조물조물 한 다음에 가장 찔리는 곳에 붙여주면 된답니다. 지금 내가 리모컨이 없어서 찍히, 아, 어떻게 찍히고 있는지 잘 모르겠답니다. 야, 코에 피어싱 있는데 조용해.
응.
야, 감자 조용히 하라고.
응.
어, 뭐야. 냄새 되게 좋다. 음, smell.
너도 스멜.
너도 smell. <laughs> 너 방금 나쁘게 하는 거 여기 다 찍혔어?
괜찮아. 나 나쁘다? 왜? 어쩔래?
아, 아싸, 사고 쳤다. <laughs> 뭘 꼬라봐. 지가 사고 쳐놓고. 와, 입모양으로 욕하는 것 봐. 진짜 역하다. 와, 다 부셔 부셔.
다 부셔라, 다 부셔라.
좋으세요, 감자님. 아, 이럴 때가 제일 슬퍼. 진아, 그래서 언제 와? 즐거웠다. Bye.